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 주님, 곁눈질 하긴 싫어요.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요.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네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네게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 가자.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죄 없는 자를 까닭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스올같이 그들을 산채로 삼키며 무덤에 내려가는 자들같이 통으로 삼키자. 아멘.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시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썩게 하소서. 주님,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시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썩게 하소서. 밀알로 썩게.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또 주님의 지혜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훈계에 대해서 음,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절 말씀인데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그러니까 잠언의 목적이 지혜와 훈계가 같이 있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어제 지식은 돈 주고 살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중요한 게 아니라고, 필요한 것일 수 있지만 중요한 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어, 필요한 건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됩니다. 중요한 건 많을수록 좋습니다. 지식은 필요하지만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지혜는 많이 필요합니다. 아주 많을수록 좋습니다. 어젠 듣는 것에 대한 개괄적인 이야기였는데 오늘은 훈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혜로우려면 훈계를 먼저 잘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어제 마지막 말한 것처럼 여러분 세 사람만 있어도 날 가르칠 선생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듣는 것의 기본은 배움입니다. 어, 칠 절 말씀 보면요. 지식의 근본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걸 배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걸 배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 보면서 아, 나는 원래 배우는 자세가 됐는데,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 다른 건 배우려고 하면서 여호와의 말씀은 무슨 뜻일까? 안 배우면 안 됩니다. 이미 훈계를 쫓는 자의 자세는 여호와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훈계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십일 절 악한 자들이 어떻게 공격하는지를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말씀 보니까요, 우리와 함께 가자라고 합니다. 함께를 강조하죠. 그런데 우리가 가만히 엎드렸다가 사람의 피를 흘리자, 사람의 피를 흘리자, 어, 죄 없는 자를 까닭 없이 숨어 기다리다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악한 자가 다가와서 가만히 엎드렸다가 한 번에 누군가가 나타나면 사람의 피를 흘리자 라고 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꾀임은요, 갑자기 다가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숨어 있다가 갑자기 등장하는 거잖아요. 어, 생각하고서 당하는 게 아닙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날이 오는 게 아닌 것처럼 사탄의 공격 또한 우리를 숨어서 기다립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다가온다라는 건 생각하지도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내 의지와 내 지식, 나 혼자만의 힘으로는 결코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어, 한순간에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나를 바르게 해주려고 하는 여러 가지 훈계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 우리는 늘 그래서 내 바램과 소원을 지지해주는 말을 찾아다니는 사람이 되게 쉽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죄인이라서 죄를 짓는 거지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다. 좀 더 쉽게 얘기하면 도둑놈이니까 도둑질하는 거지 도둑질해서 도둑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도둑질 할 사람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어, 우리에겐 죄성이 가득합니다. 그러니까 죄인이기 때문에 늘 죄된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이 죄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은 자기 모습을 보면 아프고 아프게 돼 있고 피하게 돼 있거든요. 왜 내 모습을 자꾸 뭐 여러 가지 성형 수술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 더 멋있게 보이려고 할까요? 내 모습의 부끄러운 부분을 감추고 싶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아프게 들리고 어, 피하게 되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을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어쩌면 더 아프게 들립니다. 여전히 어, 죄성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최고 식기류 회사의 레녹스 씨이오였던 리처드 스탠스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월드비전에서 전화를 받았어요. 아, 그리고 월드비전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거길 들어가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내려놨습니다. 그런데 그가 청년 시절에 어느 날 성경을 읽을 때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가난과 정의라고 하는 단어를 다 오려봤더니 약 이천 개 정도가 되는 단어를 성경에서 오려내야 됐습니다. 그랬더니 성경 전체가 구멍투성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썼던 성경 그 책 제목이 뭐냐면 온전한 복음입니다. 복음은 온전한 것인데 이 복음을 믿는 사람들은 다 구멍투성이를 믿고 있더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축복받고 싶고 모두가 다 위로만 받고 싶어하는 말씀을 살아가니까 신앙생활은 온전해야 되는데 온전하지가 않고 늘 구멍투성이니까 힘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에서 가난과 정의를 강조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내 가진 소유를 내려놔야 되잖아요. 힘든 거예요. 정의를 강조하면 어떻게 됩니까? 나부터 똑바로 살아야 되잖아요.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는 잘못 적용해서 어떻게 합니까? 아, 나는 뭐 세상에서 뭐 이렇게 살아도 되고 너는 좀 제대로 살아라. 오려내는 겁니다. 왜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면서 내가 더 힘들어집니까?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타인을 보면서 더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은 온전한 거거든요. 구멍이 나 있으면 이미 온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말 그대로 우리 심령에 구멍이 나 있습니다. 복음은 온전한데 자꾸 내 구멍난 부분을 가리고 다른 곳에다 붙이니까 구멍은 점점 커집니다. 성경 말씀도 내 욕망을 채우는 도구가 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구멍난 신앙 상태를 온전히 돌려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구멍난 상태로 부활하셨죠? 왜 그러셨을까요? 생각해 보셔요. 이 구멍, 구멍난 상태로 부활했다면 사람이라면 그 자체가 상처죠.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부활했어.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그 미운 사람을 볼 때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구멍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뭡니까? 믿음 없음이잖아요. 죄잖아요. 그러니까 믿음 없는 사람을 보면 상처가 더 커질 수밖에 없죠. 여러분, 도마가 의심이 가득한 상태였습니다. 나 예수님 부활 안 믿어. 그런데 예수님이 그 도마 앞에 나타났습니다. 피하지 않았고 구멍난 상태로 부활하셔서 그 구멍에 손가락을 채워넣죠. 채워넣음. 타자가 나를 신뢰하지 못하고 가장 불쾌한 그 존재가 가진 손가락으로 내 가장 깊은 상처를 채워 넣으셨습니다. 어, 여러분, 그걸 통해서 도마와 예수님의 관계 회복되고 도마의 신앙이 온전해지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받아들이고 싶지 않고 피하고 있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구멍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피하고 있는 상태는 바로 여러분이 피했던 그 존재, 그것만이 여러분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 혹 여러분이 정말로 피하고 있는 존재가 있습니까? 그 존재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 없음과 사랑 없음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타자 앞에서만 여러분의 믿음이 다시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그 믿음 앞에서 우리는 온전한 복음이 무엇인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기도회를 들으시는 여러분, 주님의 명령인 서로 사랑해라 왜 안 됩니까? 피하고 있는 존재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의롭게 살아라. 왜 안 됩니까? 정의롭게 살지 못하고 있는 무언가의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그러므로 주님께서 훈계의 말씀을 주시면서 채워 넣으려고 하실 때 여러분 피하지 않고 여러분의 상처와 구멍 깊숙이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 온전한 복음자, 온전한 사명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해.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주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리네. 마음 열어 내 삶을 드리네. 주를 봅니다. 끝없는 사랑 날 회복시키네. 이제 눈 들어 주 보네. 그 능력 날 새롭게 해. 주님의 사랑 날 만지시니 내 모든 두려움 사라지네. 폭풍 속에도 주 붙들고 믿음으로 주와 건네. 갈보리 언덕 너머 그 어느 날 주 안에 온전케 되리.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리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